야, 인생아, 넌 정체가 뭐야? 여러분, 혹시 모야모야병을 아시나요? 아마 결혼한 분들은 알고 계실 텐데 이 모야모야병은 약 삼 세 이상의 어린 아이들한테 나타나는 병인데 어른들이 아주 고통스러워하는 병이에요. 바로 모든 사물이 궁금해져서 이게 뭐야? 저게 뭐야? 이건 왜 그래? 저건 왜 그래? 라는 질문으로 어른들을 강제로 공부를 시키게 만드는 병이죠. 생각지도 못한 당연한 것들에 대해서 왜? 라는 질문을 던져버리니까 말문이 막혀버리기도 하고 피곤할 땐 화가 나기도 하는 그런 병이에요. 제가 이 이야기를 한 이유는 제 채널의 주제가 주제인 만큼 많은 분들이 다양한 삶에 대해서 질문을 합니다. 제가 예전에 왜 사는지, 왜 이 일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었고 조회수 일만이 넘으면 이 일을 하는 이유, 삶의 의미를 찾는 방법을 알려드린다고 했죠. 제가 그 영상을 빨리 제작 안 하는 이유가 그 방법을 제작하긴 할 건데 그걸 찾는 게 어려운 이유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가 많이 받는 질문 중에서 하나가 좋은 책을 추천해 달라고 하는 거예요. 이 질문을 대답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자, 그 이유에 대해서 한 가지 예시를 들게요. 요즘 날씨가 더워졌죠. 저희 집도 조금씩 더워져서 에어컨을 틀기 시작했는데 우리 애기가 모야모야병에 걸리고 처음으로 에어컨이 작동되는 걸 보게 되었어요. 전원 버튼을 누르면 띠리링 소리가 나면서 이 원통이 돌아가면서 바람 나오는 구멍이 보여지거든요. 그때 아빠 왜 그래? 역시나 질문이 시작됩니다. 음, 더워서 에어컨을 틀었어. 더운데 왜 에어컨을 틀어? 에어컨을 틀면 집이 시원해지거든. 어른들끼리는 이 정도에서 보통 질문이 끝나겠죠. 정확히는 몰라도 에어컨이 시원하다는 건 알거든요. 그런데 꼬맹이들한테는 이해가 안 가는 거죠. 집이 시원해? 집이 왜 시원해? 음, 에어컨에서 바람이 나오니까 시원해지는 거지. 바람이 불면 시원해? 자, 우리는 기본적으로 에어컨을 틀면 시원하다는 걸 알고 있어요. 이렇게 왜라는 질문에 대해서 설명할 때는 서로가 이해하는 수준, 그리고 사실이라고 생각되는 그 범위 내에서 대화가 왔다 갔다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왜라는 질문은 끝없이 이어질 거기 때문이거든요. 아이가 보기에는 저런 통 속에서 갑자기 바람이 나오는 것도 신기하겠지만 여기서 조금 더 나가서 왜 차가운 바람이 나오는지 질문을 한다면 어떨까요? 언젠가는 커서 그런 질문을 하게 되겠죠. 고체가 액체가 될 때, 액체가 기체가 될 때 주변의 열을 흡수해서 반대로 기체에서 액체, 액체에서 고체로 갈 때는 열을 방출을 하죠. 이것을 기화열, 응축열이라고 하고 암모니아나 프레온가스 같은 쉽게 증발하는 물질을 냉매로 삼아서 상전이를 인위적으로 일으키고 그것을 제어해서 온도 변화를 일으키는 거죠. 이게 에어컨의 작동 원리이죠. 여기서 만약에 상전이 현상이 무엇이냐고 물어볼 수도 있어요. 자, 이런 것처럼 왜라는 질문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 대충 감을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자신이 이해하고 있는 정도가 중요하고 이런 대답을 듣고 이해하고 알게 된 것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고 이해하지 못한 것도 인정을 해야 되죠. 어떤 분들은 이 정도 답변에서 포기를 하겠지만 호기심이 많으신 분들, 과학적인 탐구 호기심이 많은 분들이라면 더 궁금해할 거예요. 이런 분들은 알면 알수록 재밌어지는 거죠. 자, 앞에서 제가 책 추천해달라는 질문이 왜 어려운지 이해가 가셨나요? 여러분들이 이제껏 무슨 책을 받고 어디에 관심이 있는 사람인지 또 무엇을 지향하는지 내 입장에서는 알 수가 없어요. 여러분에 대해서 내가 이해를 못하고 있는 거죠. 이 앞에 에어컨에 대한 이야기를 잘 이해했다면 많은 것을 깨달을 수가 있어요. 아주 쉽게는 자신의 수준과 의지에 따라서 답변은 정해진다라는 거죠. 자신이 수준이 높은 경우에는 좀 더 진리에 다가서는 아주 세세한 부분까지 대답을 들을 수가 있고, 수준이 낮을 경우에는 그에 맞는 답변이 돌아올 뿐이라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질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고자 했던 궁금증, 그 부분에 대해서 답이 구해지는 게 아니라 질문을 하는 과정에 내가 알지 못한 것들이 더 드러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질문은 내가 모르던 걸 알 수 있는 하나의 도구입니다. 이야기가 조금 넘어가서 사는 이유가 궁금해서 왜 사는지 고민을 해본 분들은 알겠지만 과학적으로 논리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인간이란 존재는 곰팡이에서 시작이 되었어요. 이 답을 찾다 보면 허무주의, 염세주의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죠. 또 다른 경우도 있겠죠. 인간이 곰팡이에서 시작됐다는 말을 믿기가 싫은 사람들은 신이나 종교로 이어지겠죠. 이 경우에도 자기 수준에 맞는 답이 있을 것이고 그 답에 만족하는 게 그 결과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내가 내 인생한테 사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이냐 라고 묻는다면 돌아오는 답은 자기 수준과 의지에 따라 그 답이 정해지는 거죠. 보통은 내가 왜 사는 거지? 라고 질문을 하다가 에이, 술이나 한 잔 먹자 하던지 아니면 잠을 자버리겠죠. 결국에는 정답은 없고 믿음만 있을 뿐이죠. 이게 맞구나 하고 만족하거나, 만약에 내 수준을 끌어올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애기가 처음에 언어를 배울 때를 잘 생각해 보세요. 지나가는 강아지 한 마리를 보겠죠? 그리고 옆에서 부모가 강아지야 강아지, 저게 강아지야, 멍멍, 이런 게 보통이거든요. 먼저 사물을 보고 그 다음에 이름을 듣게 돼서 언어를 배우는 것이죠. 다리가 네 개 달린 게 강아지구나 라고 그렇게 알게 되죠. 주둥이가 짧은 것도 강아지, 꼬리가 없는 것도 강아지, 이런 것들도 모두 강아지라는 같은 종류에 포함된다는 것도 배우게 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큰 강아지를 강아지라고 안 하고 개라고 하는구나 라고 배우죠. 이런 식으로 쉬운 것부터 배우고 점점 점점 어려운 것들을 배우는 거죠. 수준이 올라가는 거죠. 그러다가 어느 수준까지 가면 마음, 영혼, 공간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되는 거죠. 왜라는 질문을 했을 때 어떤 돌아오는 대답이 너무 얄팍하다고 하면 인생이란 무엇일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더 깊고 더 만족할 만한 대답을 얻지 못했다면 자기의 실력이 아직 강아지를 배우는 단계밖에 안 돼서 그렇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돌아오는 대답이 형편이 없는 게 아니라 내 실력이 부족한 거죠. 더 높은 진리를 향한 의지가 있는 사람이 우리가 알고 있는 철학자나 성인 군자들이죠. 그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의 경험을 다 해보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진리를 향한 의지가 강하기 때문에 답을 찾기 위해서 많은 시간을 노력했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보통 사람보다 진리에 더 가까워질 수가 있었던 거죠. 우리가 인생의 진리를 깨닫고 싶어서 그분들이 쓴 책이나 영상, 강연 등을 보게 되죠. 그런 책을 아무리 봐도 그들과 같은 수준이 못 되는 이유가 그 진리를 단순히 지식으로 머리로 암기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 달라이 라마의 책을 보고 달라이 라마의 깨달음을 깨달음으로 받은 게 아니라 지식으로 습득을 했기 때문에 알긴 아는데 나한테 적용이 안 되는 거죠. 고대 철학자들이나 성인 군자들도 어느 정도의 책을 보았을 거예요. 그리고 어느 정도의 경험도 했겠죠. 그들이 우리만큼 지식이 많았을까요? 지금 우리처럼 다양하고 더 많은 경험을 했을까요? 대인관계도 우리가 훨씬 더 많이 경험을 하겠죠. 인류 역사상 지금이 가장 지식도 많고 경험도 많아요. 인구도 더 많죠. 아이큐도 더 높은 사람이 많겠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과거 철학자들보다 더 뛰어나고 더 통찰력 있는 사람이 더 많아야 하는데 진짜 그럴까요? 아이폰이나 우주 비행 기술은 뛰어나도 위대한 사상가는 제가 보기엔 좀 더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된 이유는 생각할 시간이 더 적어서 그렇다고 봐요. 과거의 지식을 습득하기에 바쁘고 그 축적된 지식을 바탕으로 생각을 하고 발전을 시켜야 되는데 생각을 안 하니까 아는 건 많아서 더 머리는 비대해지고 깨달음이 없는 거예요. 지금 서점에 가서 한번 보세요. 이미 기존에 존재했던 사실들을 다르게만 표현한 책들이 매대를 꽉 메우고 있죠. 요새는 또 글쓰기 강의, 책 쓰기 강의, 뭐 한 달 동안 책 같이 쓰기, 뭐 이런 강의에 사람들이 더 많이 몰리는 걸 보면 앞으로 이렇게 재탕, 삼탕한 책들이 더 많아질 거고 더 잘 팔리기 위해서 안 사고는 못 배기게 더 자극적인 제목의 책들로만 매대를 꽉꽉 채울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 책을 많이 봐야 될 필요가 없는 거죠. 나는 책을 천 권 읽었다는 사람도 많아요. 그래서 천 권 읽어서 뭐 책 많이 보고 하는 거라고는 자기가 책 많이 봤다는 책 하나 써내고 책을 어떻게 읽어라, 독서법 하나 써내고 책 쓰면 돈을 많이 벌고 자기 인생이 바뀌었다, 믿으면 된다, 뭐 이런 책만 쓰잖아요. 그리고 끝. 뭐 이건데 책 많이 봐서 고작 그 정도의 작가밖에 안 된다면은 나는 책 안 보는 게 더 낫다고 봐요. 그 시간에 내가 더 생각하는 게 나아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제가 정리를 해보면 자기 분야의 기초 실력을 반복 연습하는 거, 그리고 책 많이 보는 것보다는 생각을 많이 하라는 것이죠. 자, 그럼 돌아가서 그럼 인생을 왜 사느냐? 흔히들 이런 말을 하죠. 인생은 답을 찾는 과정이라고. 저는 아니라고 봐요. 왜냐면 절대적인 정답이 없다고 제가 했었죠. 진리는 모두 상대적인 거라고 했죠. 그렇다고 하면 이 말은 틀린 거죠. 절대로 찾을 수가 없으니까. 인생은 질문을 해 나가는 과정인 거예요. 답을 찾는 게 아니라 질문을 하고 또 질문을 하고. 쉽게 예를 들자면 인생이란 놈한테 야, 이게 맞아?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대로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아닌 것 같으면 또 물어보는 거죠. 이 방법이 맞는 거야? 하고 또 실험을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질문에 질문, 답은 안 돌아와요. 질문에 질문을 하고 계속 해나가는 게 인생인 거고, 이렇게 하다가 죽는 게 태어나서 죽는 그 순간까지 이 모든 게 과정인 거고 통틀어서 이게 인생인 거죠. 그래서 인생은 과정인 거죠. 성공도 그렇고.
자, 이 말이 좀 와닿지 않는다면 다른 관점에서 한번 볼게요. 왜 사는 거지? 라고 내 인생한테 물어보잖아요. 야, 인생아, 넌 정체가 뭐야? 라고 묻는 거죠. 그런데 답이 안 돌아와요. 왜냐? 답을 안 해주니까 아무 생각이 안 나잖아요. 그때 저는 생각을 좀 바꿨어요. 사는 의미가 뭐야? 바로 이 질문은 내 인생이, 요놈이 나한테 물어본 거예요. 근데 내가 대답을 안 했으니까 얘도 기다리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침묵이 흐른 거죠. 내가 질문한 걸로 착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대답이 나오기만을 기다리기만 했던 건데 사실은 얘가 나한테 물어본 거고 내가 대답을 했어야만 했던 거예요. 그러면 나는 어떻게 대답을 해야 돼요? 행동으로 답하는 거죠. 인생이 나한테 어떻게 살 거야? 라고 물어보는데 내 행동이 게으르고 피곤해, 미루고만 싶어 라는 식으로 행동을 하면 인생한테 그렇게 답을 해준 거죠, 제가. 그럼 내 인생이 그대로 거울로 비춰서 나한테 그 결과를 인생에서 그대로 보여줘요. 참담한 결과로 보여주겠죠. 사실 제가 이런 영상을 찍는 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조금 비관적으로 생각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 제가 아무리 쉽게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해도 도움이 될 수도 있지만 직접 깨닫지 않는다면 깨닫지를 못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가장 중요한 문제는 앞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여러분이 어느 정도의 수준인지, 그리고 너무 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시청을 하다 보니까 그 수준을 제가 맞출 수가 없어요. 니체의 책 중에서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라는 그 책은 그 의미를 파악하기 어려운 책 중에 하나예요. 이 책은 사실 형식부터가 조금 어려워요. 왜냐면 어떤 인생이 이렇다 라고 설명을 해놓은 게 아니라 시의 형식으로 해서 어떤 문학적인 요소가 가미가 돼 있어서 그 의미를 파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걸 보기 위해서 니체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니체의 다른 책들을 열심히 봐야지 거의 마지막에 이 책을 보는 게 니체의 책을 읽는 순서예요. 그래서 이 책을 읽기 위해서 다른 책들을 먼저 열심히 봤어. 니체의 일대기도 다 봤어. 그래서 이 책을 볼 그 딱 목전에 다 왔어요. 그렇게 준비가 다 된 상태에서 이 책을 볼 필요가 있을까요? 이 책을 보기 위해서 이 책을 이해할 수 있는 정도의 실력을 쌓아버렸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책은 안 봐도 나는 이미 이 수준에 올라갔어요. 그쵸? 골프 치는 사람들은 타이거 우즈한테 골프를 배우고 싶은 욕망도 있을 거예요. 만약에 제가 골프 기초반에 들어갈 실력인데 타이거 우즈하고 친구가 돼가지고 타이거 우즈한테 골프를 가르쳐달라고 했을 때 가르쳐 줄까요? 저한테? 정말 친한 친구였어도 아마 타이거 우즈가 저한테 그랬을 거예요. 야야, 스크린 골프장에서 일 년은 더 다니고 그때 와. 그러겠죠. 그쵸? 프로 중에 프로가 기초를 알려주고 싶겠어요? 그러니까 우선 자기 자신의 수준을 올려야 돼요. 타이거 우즈하고 라운딩은 돌 정도는 돼야지 그제서야 조금 조금씩 가르쳐 줄 거고 한마디 척 하면 척하고 알아듣겠죠. 중요한 건 자기 자신의 의지가 강해져야 된다는 거죠. 자기가 어디까지 알고 싶은지, 그리고 몰랐던 것들을 들었을 때 이해하려고 노력할 건지 그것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런 의지가 먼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지금 말한 이 의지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하면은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오늘은 딱 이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여기까지 한 이야기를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이 이야기를 본인의 실생활에 적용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책을 많이 보려고 하지 마시고 생각을 더 하세요. 생각을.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 빠이빠이.